제가 여기 살면서 가죽들이 많아요. 새도 있고 구렁이도 있고 뭐 여기 온갖 미물들이 내 다 가족이지만 그래도 이십사 시간 함께하는 내 반려견 제일 고참. 이름은 다 또리입니다. 또리. 네 마리가 다 또리인데, 그러니까 태어나서 한 달 되는 거 요만한 걸 스님 심심하니까 개나 좀 키우라고 요만한 걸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사료도 한 열댓 개씩 내가 쉬어서 줬지. 야. 그래가지고 이놈을 참 지극정성으로 그렇게 키웠는데 애가 참 싹수가 있어요. 얌전하고 군자라 군자. 근데 저 댕견하고, 댕견이 이제 내가 얘를 이렇게 이뻐하면 질투를 많이 해. 그냥 아침에 자고 있는 놈을 저 어떻게 고삐가 풀려가지고 와가지고 이놈 허벅지를 물어가지고 눈이 약간 비정상이라 이 눈물이 나면서. 그런데도 나를 원망하지 않고. 그래 이 여기 옆구리를 몇 번 물렸는데 허파가 터진 거야. 허파가 터져가지고 아니 농구공처럼 이 몸이 이렇게 부풀더라고요. 그럼 막 이제 병원에 가가지고 수술을 다 하면서 물어보니까 허파가 터져가지고 방법이 없대. 그래서 그 병원장이 큰 주사기를 주면서 스님이 가서 수시로 이 공기를 빼줘야 된다고 그래서 하루에 한 여섯, 일곱 번씩 빼줬지요. 주사기를 이 피부에 딱 꽂고 짜듯이 이렇게 누르면 공기가 삐삐 하면서 풍선 바람 빠지는 식으로 나와요. 그래서 한 달 이상을 그렇게 해줬더니 지금 정상이 된 거예요. 죽을 뻔했어요. 그리고 이제 저기 두 번째 고참 가볼까요? 저게 두 번째 고참인데, 저는 이제 팔 년 됐지. 여기 암캐가 한 마리 있었는데 사냥개. 이놈이 일 년 크더니만 아빠 행세로 남편 행세를 해버린 거야. 그래가지고 <laughs> 저놈을 낳았어요. 그 사냥개가. 근데 내가 제보고 별명으로 핫바지라고 그래. 핫바지. 핫바지. 입은 걸 보면 <laughs> 핫바지 너덜너덜한 핫바지 <laughs> 입은 것 같아요. 핫바지 핫바지 내가 불리는데 그 어미가 일곱 마리를 새끼를 낳더라고. 낳는데 처음부터 이놈은 제일 컸고 이놈이 나머지 여섯 마리는 좀 작더라고. 그러더니 아유 다 크지도 못하고 한 달 이내에 다 죽더라고요. 죽어가지고 유일하게 한 마리 남았어요. 남아가지고 참 더 정이 가지 얘는. 그리고 이놈도 멧돼지한테 바로 달려드는데 한 번 받치니까 한 오 미터 날아가더라고. 떨어지자마자 그대로 그 큰 돼지가 또 쫓아가더니 또 한 번 받아보니까 두 번 받치더니 깨갱되지도 않고 어디에 박혀가지고 아이고 저거 죽었다 하고 한 돼지 쫓고 내가 가서 보니까 멀쩡한 거야. 그리고 이게 무슨 일일까 봤더니 암놈이라 이거 이빨이 없었어요. 순놈이었어요. 바로 죽었어요. <laughs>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어디야?
좀 한마디 같이. 예.
응? 얘가 등치는 이래도 참 내가 일곱 마리 중에 한 마리 내 곁에 남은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무한 애정을 쏟지 얘한테는. 뭐 다 얘들 이쁘지만은 특히나 얘가 그 일곱 마리 중에 한 마리 남은 거야. 그래서 얘는 아마 여기 무슨 일이 벌어지면 목숨 걸고 나를 방어해 줄래라. 의리가 있고 또 별명이 의리요. 의리. 핫바지 의리. 아주 이게 충견이라 충견. 요 산 정상에 올라가잖아요. 그러면 막 돼지 그런 거 추적을 잘했어 이놈은. 추적을 잘했는데 덥고 그러면 아유 없어졌어요. 없어져서 한참 부르면 어딘지 난 죽은 줄 알았지. 부르면은 이 밑에 계곡에 와서 목욕하고 물이 졸졸졸 흐르면서 또 꼭대기로 올라오는 거야. 예, 예, 물속에 들어가서 수영을 잘해요. 그 저 백구 저놈은 내가 막 그렇게 애타게 부르고 그러면 옆에서 안절부절하고 있다가 이놈이 이제 뒤늦게 올라오면 막 그냥 달려서 군기를 잡는 거예요. 왜 이놈의 새끼야 너 혼자 어디 가서 저겠냐고 막 작살나게 물어요. 그럼 죽는다 그러고. 지 아버지니까 뭐 완전히 복종을 했지. 근데 저기 댕견한테는 이놈이 지금 딱 풀어놓으면 가서 맞짱 떠요. 둘이 붙어가지고 내가 그거 말리다가니 요 부상 다 당했잖아. 이게 다 여기 인대 막 다 물어 뜯어가지고 하나 이놈은 나 여기를 물어가지고 여기가 빵꾸 났었고, 저놈은 여기를 물어가지고 찢어져가지고 내 대수술 받았네 나도. 이 절대 큰일 놈은 이 서열이 안 정해졌어요. 얘들은 내가 그 일부러 정하려고도 않고 그 뭐, 뭐 조금 주면서 사람 의도에 의해서 응? 그 반복된 그런 훈련 그런 것도 잘 안 시켜요. 그냥 개는 개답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커야지. 앉아 일어서 발 뭐 뒤로 꽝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장난 안 쳐요. 그냥 니네 습성대로 이렇게 크대. 내가 니네 잘 걷어주고 이뻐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교감하고 그걸 얘들이 절대적으로 알더라고.